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플라워 반전 용돈 박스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오피피 필름 봉투예요. 현금을 넣을 수 있는. 근데 인터넷에 이 현금 오피피 필름 봉투라고 치시면 사이즈를 굳이 모르셔도 이게 다 나오거든요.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뭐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잘 맞아요. 근데 오만 원짜리가 튀어나오긴 하는데 넣을 때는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지폐를 열 장을 넣으셔도 되고, 제일 이제 좀 이렇게 뽑을 때 아쉽지 않게 뽑히려면 한 스무 장 정도 지폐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열 장 정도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는 놨고요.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 이 메시지 카드가 필요해요. 여기다가 이제 뭐 편지를 쓰고서는 여기다 이렇게 놓고서는 이제 플라워 이 꽃을 박스 우레탄을 플로랄 폼 대용으로 써서 세팅을 해놨고요. 돈을 말아서 넣을 케이스가 필요해요. 상자 도안은 띄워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돌돌돌돌 말을 수 있게 꼬챙이가 필요해요. 돈을 이렇게 만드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돈을 넣어주세요. 또 넣어주세요. 돈을 넣어주신 다음에 오만 원짜리는 살짝 요만큼이 나와요. 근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어차피 여기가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오피피 봉투 인터넷에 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봉투를 붙이십니다. 여기에다 이제 테이프를 붙여줘야 돼요. 얘가 안 끊어지고 돌돌돌돌 잘 말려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테이프 처리를 다 해주셔야 돼요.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열 장의 현금 필름을 완성했어요. 돌돌돌돌 마시는 거예요. 감으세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꼬챙이 얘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들어갈 수 있게만 공간을 남겨놓으시고 팽팽하게 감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바짝 당긴 다음에 뺑뺑하게 이게 공기가 들어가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하시면은 이게 말려요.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이렇게 뺑뺑하게 말아주시면 돼요.
여기에 꼬챙이를 끼시고 여기 케이스에 넣으시면 돼요. 이 케이스는 이 돈 말은 여기 지름을 재면 한 이 점 오에서 이 점 칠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러면 이 점 칠 센티미터 도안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이거 재시고 박스를, 이 박스를 만드시면 돼요. 약간 이거 돈 빼기 쉽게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약간 꼬챙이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아까 그 테이프 삐죽 해놓은 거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그 다음에 꼬챙이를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박스에다가 돈을 이렇게 넣었잖아요. 이렇게 삐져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플로럴 폼 박스에다가 얘를 이렇게 찔러서 고정을 시키시는 거예요. 플로럴 폼을 일단 세팅을 이렇게 했어요. 플라워 박스의 기본은 뚜껑을 이렇게 닫았을 때 꽃이 눌리면 안 돼요. 높이를 잘 생각하시고 꽂으시되 그 이 박스 안에서도 약간 높낮이가 있게 꽃을 꽂으셔야 돼요. 플로럴 폼 세팅을 하실 때 너무 높게 세팅을 하시면 안 돼요. 너무 높게 세팅을 하시면 이게 꽃이 좀 높이가 있는 꽃들은 다 눌릴 수가 있어요. 지금은 좋아하니까 이게 끝까지 이렇게 쑥 꽂아도 상관이 없는데, 생화 같은 경우는 이게 끝까지 잘랐는데 쑥 꽂으시면 이게 박스, 이 플로럴 폼이 물을 먹고 있어서 이 물을 꽃에 줘야 되는데 이게 꾹 꽂으면은 물을 안 먹거든요. 이제 카네이션이 주니까 저는 일단 카네이션을 위치를 잡아서 처음으로 꽂아, 꽂아볼게요. 대충. 여기에서도 약간 높낮이가 카네이션이 살짝쿵씩 있게 이렇게 좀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을 꽂고 그 다음에 그린 처리를 살짝 해볼게요.
항상 박스에 삐져나오지 않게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꽃을 꽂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소재들은 좀 조화 플로럴 폼을 짧게 쓰려면 좀 힘들어요. 얘가 너무 이렇게 말캉말캉 해가지고 이런 좀 탄탄한 애들 조화를 고르셔가지고 쑥 꽂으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쑥, 이게 탄탄하니까 쑥 들어가잖아요. 이제 조화 꽃꽂이 하실 때 꽃 선택하실 때도 조금 이런 거를 생각하시고 꽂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잘 안 들어가죠? 그래도 저는 예쁘니까 좀 써볼게요. 예쁜 애들은 이렇게 꽂기가 어려운 것도 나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잘. 네. 근데 플라워박스를 꽂으실 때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살짝살짝 그린이 보이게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그린 작업을 이렇게 해봤고요. 이 라넌큘러스, 꽃겹 라넌큘러스라고 요새 엄청 유행하는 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봤어요. 카네이션보다 살짝 높게. 얘 꽃들이 좀 예뻐가지고 좀 높게 꽂아볼게요. 그래도 박스를 닫았을 때 꽃이 쭈그러 보이지 않게 꽂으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박스를 꽂을 때는 요 연보라 아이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색감이 살짝 다르지만 파스텔 계열의 이런 꽃들을 넣으면 약간 포인트 되면서 분위기가 엄청 확 살 수가 있거든요. 이런 열매도 좀 많이 이렇게 쭉 뽑아주고 싶지만 그래도 이 박스 안에서 눌리지 않게 좀 보라색 들어가니까 그래도 너무 예쁘죠? 색깔이 좀 이렇게 확 살죠? 이런 포인트 되는 꽃들을 잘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메인 첫 번째 꽃을 꽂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두 번째 꽃을 꽂고 약간 조그만 거, 자잘한 거, 포인트 되는 거 그런 거를 마지막에 이렇게 섞어서, 그래서 그러면 저는 또 계속 꽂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퐁퐁국화, 이런 화이트를 핑크에다가 pink and white, 그 다음에 연보라 같은 거 그런 거를 딱 색깔을 믹스하는 게 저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약간 밑부분이 보이지 않을 용?
이렇게 쑥 아래다가 꽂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비어 보이지 않으면서 살짝 높낮이가 있는 그런 꽃꽂이로 꽃을 꽂으시는 거예요. 나는 꽃이 눌리는 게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린을 조금 더 넣으셔가지고 공간에 빈 거를 보이지 않게 하면서 그 다음에 꽃이 이렇게 떨어져 보이는 그렇게 꽃을 꽂으시면 될 것 같아요. 꽃을 구매하실 때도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꽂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으면 좀 예쁘죠. 그 다음에 어, 이게 눌릴까봐, 많이 눌릴까봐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 많이 눌리진 않아요. 요런 거는 살짝 눌려도 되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박스를 닫아보시면서 아, 눌리나? 이렇게 보시면서 꽃을 꽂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꽃들을 넣음으로써 분위기가 꽃이 확 살아요. 일단 보면은 이렇게 꽂았을 때 지금 보면 이런 가장자리, 가장자리들이 지금 비어 있어요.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꽃박스가 그린을 너무 많이 넣으면 지저분하긴 한데 또 주의를 하셔서 살짝살짝 그래도 그린이 보일 수 있게 꽃을 꽂으시는 게 참 중요해요. 포인트예요. 항상 끝 마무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모든 액세서리 작품들이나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하시고, 지금 제가 이렇게 옆으로 봤잖아요. 스티로폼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이렇게 보면서 아, 보이는구나 안 보이는구나 이런데 보이면 위에서는 전혀 안 보이지만 여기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예 밖에서는 안 보여도 안에다가 쏙 집어넣어서 이 스-, 스티로폼이 보이지 않게, 안 보이게 쓱 이렇게 하면 전혀 안 보이거든요. 이제 꽃을 좀, 이건 좋아하니까 막 만져도 뭐 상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제 꽂으면서 뭉쳐있던 애들을 살짝 살짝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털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 꽃박스를 닫아볼게요. 여기가 지금 살짝 눌렸어. 그러면 얘를 다시 쑥 집어넣으면 돼요. 쑥. 자, 자, 얘 됐어요. 자, 이렇게 그러면 봤을 때 꽃이 전혀 안 눌렸죠? 이런 식으로 플라워 박스를 꽂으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는 지금 플라워 박스만 하는 게 아니라 플라워 반전 용돈 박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돈을 자, 이렇게 얘가 나왔죠. 이만큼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이 카드를 이 돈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테이프로. 아까 이렇게 꼬랑지 만들어 놨잖아요. 이 꼬랑지 부분에 이렇게 붙이세요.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묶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박스는 아예 리본 자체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리본이 이렇게 붙어있지 않은 거는 그 그냥 리본 둘러가지고 그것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박스는 뭐 다이소 같은 데 가서 뭐 좀 여기 높이가 높은 그런 박스를 구매하셔가지고 그다음에 하셔도 되고, 꽃시장이나 인터넷에서 꽃 부자재 그 파는 곳에서 플라워박스 치시면은 다 나와요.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그래서 예쁜 반전 용돈 박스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반전 용돈 박스잖아요. 그럼 이제 선물을 받았어. 이렇게 쫙 푸시는 거예요. 이렇게 쫙 풀리면 이렇게 쫙 나왔어. 아, 그래 고맙다. 그러면서 카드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 카드? 그래서 이렇게 들었어. 헉, 근데 돈이 막 우와 이렇게 나와. 우와 이렇게. 이게 지금 열 장이어서 이게 지금 와 하다가 금 쭉 빠지는데 한 스무 장 정도 하시면은 이게 조금 더 뽑는 재미가 있어요. 맛이. 그러니까 한 스무 장 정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전 박스가 됐습니다.